안녕하세요. 하이난정입니다. 하이난정 블랙잭 확률 플러스 알파로 이길수 있다. 9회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8회차는 A조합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A와 A가의 조합, 다른 숫자 조합이 됐을 때 더블이 나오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는지, 그럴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외운 데가 금방 되는 것도 아니고 실전을 계속 실전 게임을 하면서 이게 외워지는 거지, 외우고 난 뒤에 본 게임을 하면은 금방 잊어버려요. 그래서 살짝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실수를 하면은 멘탈도 붕괴되고, 실수를 안 한 조건에서 기술 점수가 3점까지 오른 거지, 실수를 한번 하면은 2% 3%씩 푹 줄어버려요. 그래서 그 실수 안 하고 잘 배울 수 있도록, 하여튼 그거는 세상에 고진감래라고 고통이 없이 그렇게 좋은 결과가 안 나타납니다. 그래서 독하게 안 하면 뭐든지 승리할 수가 없죠. 뭐 일단 제가 뭐 이 도박에, 결국 도박인데 도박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해서 좀 죄송합니다만은, 일단 손을 댔으면은, 내가, 이게 지금 다 성인들이 하는 건데 제가 이걸 뭐 하지 마라 하라 한다고 안 할 사람들도 아니고, 제가 도박장에서 그런 사람들 많이 만나봤어요. 다 필요 없는 부질없는 내 이야기더라. 밥도 사주면서 뭐 별 내 저걸 다 해봤는데 안 되더랍니다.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들이 판단할 거고, 예, 알아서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오늘은 8회차 2에서 자, 이런 경우 한번 봅시다. A7, A6, A4가 깔렸습니다. 예를 들면 딜러가 4예요. 그러면 더블이죠? 더블, 얘도 더블. 공반대로 하면 더블입니다. 그러면 얘 A7에 4에서 얘가 더블을 쳐서 이길 확률이 몇 프로가 나오냐 하면은, 여기가 제가 그러니까 6목, 그러니까 카드 6목 가지고 확률을 낸 이 확률표예요. 59.4% A7에 4는 59.4% 얘가 이기고 41%는 내가 더블 내가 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50%가 넘으면 더블 치는 게 정상이죠. 근데 50.6% 이런 거 더블 치려면 위험하죠. 그런 건 좀 조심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A6에 4는 55%. 조금 줄었죠. 예. A6에 4는 더블 치면은 이게 그림이 나와도 17이고 얘 그림 나오면 18 되니까 아무래도 얘가 이길 확률이 높죠. 그래서 얘가 59.4%, 이거는 55.8%. 그 다음에 A54는 제일 적네 53.
5%. 확률이 점점 줄어들죠. 아4, 에이스 4에 4는 더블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 세 가지 4가 나왔을 때 이야기입니다. 물론 6이 나오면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 확률을 알고 하셔야 됩니다. 확률을 알고 그 확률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래서 자, 그럼 아칠일 때 제일 확률이 높은 게 뭐죠? 6이 깔렸을 때 제일 확률이 높겠죠. 65%까지 나옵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게 5가 깔렸을 때, 5가 깔리면 65%면은 한 60, 한 3% 정도 나온다고 보면 돼요. 그 다음 4가 깔렸을 때, 지금 60% 정도 나왔죠. 59.4%. 예. 그 다음에 3이 깔렸을 때 55% 정도 나옵니다. 예, 아치3 54.5% 나오네요. 그 다음 아치2, A7, 2는 더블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히트도 아니고 스테이죠. 요거는 뭐 알 필요 없고. 이런 식으로 이 확률의 개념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운영의 묘라는 거, 플러스 알파라는 게 뭐냐면 운영의 묘인데, 여러 사람 패를 보면서 내가 지금 돈 간 금액에 따라서, 금액은 이제 뭐 배팅의 금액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그대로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제가 이야기 드릴 거고, 여러 가지 상황을 판단을 빨리 판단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뒤에서 내 차례인데 내가 한참 고민할 시간을 안 줍니다. 뭐라 자꾸 해요, 옆에서. 그럼 또 호구가 될 수도 있고 하니까 내가 빨리 판단해가 이걸 받아야 될지, 더블을 쳐야 될지, 그냥 스테이 해야 될지, 이걸 빨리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확률의 개념과 이거를 옆에 패를 볼 줄 아는 이런 게 한목에 와, 저기, 한눈에 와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안 되면은 상당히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럼 오늘 본 게임에서 이제 아칠 이런 게 나오는 걸 한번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해봅시다. 혹시나 나오는지. 자, 나중에 아칠에 대해서는 따로따로 공부할게요. 자, 이거는 뭐 에이스가 하나도 안 깔리면은 이건 없는 거로 하고, 예를 들면은, 자, 에이스가 깔렸네요. 자, 이거 7이네요. 에이스 두 장. 자, 본검 하면 혹시 나올 수 있는지. 자, 에이스 두 장일 때는 어제 공부한 대로 뭐 별개 에이스가 나오면은 공부하는 거고요. 아니면은 그냥 실전이라고 생각하고 갑시다. 에이스 두 장은 두 장밖에 못, 무조건 에이스는 두 장은 이 숫자에 관계없이 전부 다 스플릿입니다. 어제 공부한 대로 스플릿 이렇게. 그 다음 에이스는 두 장 이외에는 세 장은 스플릿이 안 됩니다. A가 떨어지더라도 이거는 끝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악조건으로 만들어놨어요. 옛날에는 에이스가 네 장까지 스플릿 할 수 있게 해놨는데, 이게 왠지 모르게 블랙잭은 지네가 돈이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자꾸 지네한테 유리하게 만들어가요. 그만큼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다이도 줄어들고.
자, 19죠. 자, 더 받을 수도 없어요. 에이스는 한 장만 받는다, 무조건. 다른 split은 내가 마음대로 3장 받을 수도 있고 4장 받을 수도 있는데 얘는 한 장밖에 못 받습니다. 이렇게 18, 19가 끝났고, 자, 15에 7은 15에 7, 16에 7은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자, 16. 자, 16에 7은 3장일 경우, 본래 2장일 때는 16에 7은 받아야 되는데 3장일 경우는 웬만하면 받지 마라. 이게 또 플러스 알파의 내용이에요. 왜? 그림이 안 나왔잖아요. 그림 나오면 죽잖아요. 그리고 7이 또 넘어갈 확률이 한 30, 40% 돼요. 그러니까 받지 말아야죠. 이건 19 stay, 19 stay, 17 stay. 이런 식으로. 자, 18이네요. 그러면 얘 이겼고, 얘는 비겼고요. 얘는 죽고, 먹었고, 먹었고, 얘는 졌어요. 이런 식으로. 자, 카드가 이게 카드 큰 거를 사가지고 지금 하는 건데, 7회차부터 좀 눈에 좀 띄죠? 아무래도 좀 보기가 낫겠죠? 자, 이런 경우 9에 13에 9는 받아야죠. 자, 20 됐네요. 11에 9 뭐죠? 더블이죠? 이렇게. 15에 9, 15에 9는 surrender 아닙니다. 15에 9는 히트입니다. 자, 히트 죽고, 15에 9 히트입니다. 죽고, 죽어도 방법 없습니다. 14에 9도 받아야 됩니다. 15. 자, 15에 9. 15에 9는 받아야 되는데 한 장이 더 나왔으니까 무조건 받지 말라는 거죠. 본래 두 장일 때는 받는데 세 장이 됐을 때는 그림이 나와. 얘가 그림 나와. 내가 그림 나와 죽잖아요. 그럼 얘 그림 나오면 나도 죽지만 받지 말게 하는 거죠. 자, 혹시 넘어가면, 오, 안 넘어갔네요. 20으로 끝났네. 이걸 받아도 졌네요. 예. 20으로. 자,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에이스 7, 이제 하다 보면 에이스 그게 나오겠죠. 아니, 이렇게 안 나오네. 에이스 3, 자, 오케이, A. 자, 에이스가 깔렸을 때는 16의 K도 surrender는 없습니다. 에이스는 surrender가 없으니까 무조건 16의 K도 받아야 돼요. 예, 죽었고요. 에이스 나오면 질 확률이 많죠. 18. 자, 이건 20. 스톱. 자, 17. 자, 이기고, 비기고, 이기고, 비기고. 에이스라고 무조건 블랙잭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자, 아까 에이스일 때 surrender 하려고, 보험 들라고 했는데 보험은 없었죠? 에이스일 때 보험은 19하고 20일 때만 보험 들라고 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이 나온 거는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6. 아, 예, A, 뭐, 다른 게 나오면 좋겠네요. 자, 그럼 공방계 나올 수가, 아, 76이 딱 나왔네요. 아, 자, 게임을 몇 번 안 했는데 이런 게 공부한 대로 나옵니다. 그럼 18에 6은 보통 스테이예요. 그러면 이럴 때, 물론 확률이 높으면 물론 질 수도 있어요. 더블 쳐다. 그래도 무조건 확률대로 가야 된다는 거죠. 예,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물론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자, 6이 넘어갈 확률이 50%예요. 안 넘어갈 확률도 50%야. 6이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자, 그럼 K. 그림이 이게 버스트 될 확률은 20%밖에 안 돼요. 그림이 무서운 거예요. 자, 이거는 넘어갈 확률이 50%. 그 다음에 안 넘어갈 확률도 50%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확률 낸 걸 나중에 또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16에 6 스테이죠. 19에 6 스테이. 자, 9에 6은 뭐죠? 더블이죠. 자, 더블. 자, 17에 6 스테이. 자, 아7 6은 더블이죠. 자, 더 줄어들었네요. 자, 이게 넘어가지 않으면 못 먹죠. 자, 넘어가기를 바라야지. 15 넘어갔네요. 넘어갔죠? 전부 다 먹었죠? 더블 먹고 더블 먹고 이거 다 먹었습니다. 6은 넘어갈 확률이 50%다. 안 넘어갈 확률도 50%다. 거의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거의 그렇게 된다고 봐야 돼. 그래 확률로 자꾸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에요. 자, 아7 6이 한 번 더 나왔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봅시다. 자, 에이스도 나왔네요. 3, 7, 7. 자, 6, 10, 오케이. R6도 나와. R6, 3 딱 공부한 대로 또 두 번 연달아 나오네요. 예, 자, 77에 3은, 77에 3은 뭐죠? 공부했죠? 77에 3은 무조건 가릅니다. 자, 가르다가, 오, 이거는 10에 3이니까 또 더블이에요. 그럼 돈 500원 갔으면 500원 더 가는 겁니다. 더블 치는 거예요. 오, 이런 데서 먹어야 돼요. 자, 아73은 또 더블이네요. 아73 공부했죠? 아72는 스테이. 아73부터 더블이니까 이것도 더블. 오케이. 18 됐고. 610에 3 그대로 가고, 오케이 3 그대로 가고, 아63은 더블이죠? 예, 이것도 더블. 그건 그대로 가고. 자, 이게 넘어가면 좋습니다. 와이고야, 21이네요. 뭐 이런 경우는 자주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다 죽죠. 3에서 이렇게 떨어질 때는 뭐 방법 없습니다. 자, 이것도 죽고, 이것도 죽고 다 죽었네요. 예, 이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6개를 깔고 할 때 좋을 때도 있지만은 한번 이런 게 나오면은 이상하게 내가 이 더블을 많이 칠 때 이렇게 나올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런 건 없고요. 그 기계가 보면은 게임을 하고 난 뒤에 옛날같이 그게 뭐 커팅 해가지고 집어넣는 게 아니고 기계가 이렇게 원형으로 돼 있어서 집어넣으면 다 섞여요. 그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가끔씩. 그러니까 그런 뭐 도박장에서 그런 장난은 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옛날에는 강원랜드에서 그런 일이 있었대요. 딜러하고 그다음 손님하고 위에 그 보안원들 짜가지고 그렇게 했는 적도 있다 했는데 지금은 뭐 그런 건 없다고 보면 됩니다. 자, 9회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